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오기도 시간입니다. 바쁘고 분주한 일상의 삶, 우리 모두 내려놓고 기도합시다. 아, 시월이 시작됐습니다. 아, 벌써 시월이 왔는데 이 시월과 또 남은 우리의 올해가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함으로 모든 문제를 돌파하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그 자리에 모든 문제는 돌파될 것이고 보좌로부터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 편 오 절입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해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에는 모든 것을 지배하는 권세가 있다. 어, 어제는 말의 그릇에 대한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은 실제적인 좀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우리 아버지의 마음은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모든 소원으로 좋은 것으로 만족해 되기를 원한다는 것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 언어, 마음, 믿음, 생각 이런 그릇들이 변해야 돼요. 우리 자아상들이. 그래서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말. 그래서 말에는 모든 것을 지배하는 권세가 있습니다. 제가 개척 당시에 어, 새벽기도 끝나면 날마다 광창 마을과 주변 마을로 어, 기도를 하면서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전도에, 전도를 하러 나갔습니다. 어느 날 보니까 광창 마을에 큰 나무가 있는데 거기에서 무당이 굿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마다 가서, 어, 그곳을 결박을 했고 그 나무가 없어져야 이 동네 사람들이 귀신 안 섬긴다 생각해서 그 나무가 없어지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에, 그랬더니 <clears throat> 어느 날 그 나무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어디로 갔는가 알아봤더니 에, 과천에 있는 경마장으로 나무가 이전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마을에 사는 송, 뭡니까, 그 시의원을 나오, 나오게 된 송근석 씨라고 하는 분이 저에게 뭡니까, 이, 그 선거 운동을 하러 왔어요. 찍어달라고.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에, 잠깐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예수님을 영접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우리 부인이 너무 지금 아파서 순천향병원에 입원했는데 전도사님 한번 와줄 수 있느냐고. 그래서 제가 찾아가서 부인에게 복음을 전했더니 부인이 복음을 받지 않았고 옆에는 무당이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퇴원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또 그 남편이 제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가서 몇 시간을 복음을 전하고, 어, 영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안에 있는 모든 무상이 갖다 놓은 굿하고 이런 도구들을 제가 다 챙겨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분들은 우리 교회에 한 삼 개월 정도 같이 부부가 참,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어느 날 그분들이 우리 교회를 못 나오겠다는 거예요. 과천에 있는 과천교회나 큰 교회들이 시의원에 나온 분이 작은 개척교회 가면 되겠느냐고. 그리고 그분은 저희 교회를 떠나갔습니다.
얼마 후에 그분을 통, 어, 들어보니까 그분이 다른 병 때문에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런데 그 나무가 없어진 배경을 그분이 말씀하셨는데, 자꾸 동네에 젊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니까 어, 중이 와서 하는 말이 이 나무 때문에 그런다고 나무를 옮겨야 된다고 해서 그 나무가 누구도 사람들은 못 가져가니까 과천 경마장으로 옮겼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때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게 된 겁니다. 저는 정말 그 정도 확신은 없었지만 새벽마다 가서 그 나무를 바라보고 사람들이 그 앞에 와서 우상 숭배를 하고, 그래 동네는 재앙이 들어오고 우상 귀신을 섬기는 이것 때문에 많은 문제가 오는 것을 모르고 그 동네에 복음이 들어가기 위해서 기도하고 결박을 했는데, 놀랍게도 그 나무는 기적과 같이 그 동네에서 사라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게 됐죠. 저는 이 사건을 통해서 굉장한 복음의 확신을 갖게 됐고 또 목회의 확신을 갖게 된 한 계기가 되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는 말에는 어마어마한 권세가 있습니다. 말이 우리 인생을 지배하는 것입니다. 내가 안 된다고 말하면 내 인생은 이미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도둑과 사기치는 말을 하면 나의 인생은 이미 거기에 묶이는 것입니다. 내가 가난한 말을 하면 나는 인생이 이미 가난에 묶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럼 무슨 말을 해야 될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입력되고 그 입력된 각인된 말씀을 계속 우리가 그 말씀을 사용하고 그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한다면 말씀은 살아서 성취되어지고 놀라운 기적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를 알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엄청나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정시기도하면서 우리 모든 온택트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십시오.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내 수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의 수준에서 선포하고 또 내 자상을 바르게 하십시오. 그 자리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우리에게 있는 태산 같은 문제, 큰 뭡니까 나무 같은 그런 문제도 뽑혀져 나가는 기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샬롬.